두 번째입니다. 시기와 결단. 당단부단 반수기란이다. 잘라야 할 때 자르지 못하면은 도리어 화를 당한다. 이거는 단순히 리더의 결단이나 이런 문제가 아니라 역사에서도 통용되는 법칙입니다. 과거사를 제대로 해결하지 못함으로써 우리가 받은 그 후환을 보면은 해방 이후에 친일 문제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음으로써 지금까지도 그 폐단이 우리 사회 곳곳에 미치고 있는 이런 부분입니다. 저는 뭐라고 얘기를 하냐 그러면 역사는 그 자체로 뒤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청산하지 않고 해결해야 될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반드시 뒤끝 장렬입니다. 그리고 과거사가 현재를 많이 잠식하고 있으면 있을수록 미래 부분이 줄어듭니다. 그래서 자꾸 무슨 뭐라 그럽니까? 화합해야 되니, 서로 협치해야 되니 이런 소리 하는 거 다 어떤 경우를 잘 살펴보시면 다 말도 안 되는 소리다라는 것도 우리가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. 잘라야 될 걸 잘라야 되고 결단해야 될 걸 결단해야 되는데 그냥 협치니 화합이니 이런 두리뭉실한 이야기로 해결해야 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요, 또 찌꺼기가 찌꺼기가 쌓이고 쌓여가지고 나중에는 더 큰 문제를 발생시키게 됩니다. 그래서 이 정권, 새로운 정권이 들어와서 지금 빠르게 결단 내리고 있긴 합니다만 어떻게 될지 이제 아마 전례 없이 발목을 잡을 겁니다. 아마 우리 사회 기득권층부터 시작해서 특히 이제 최근에 요즘은 저기 뭐 허니문 기간도 없잖아요. 취임하는 그날부터 물어뜯기 시작합니다. <laughs> 특히 이 기레기들 이거 아이고 말도 못합니다. 그래서 잘 살펴보시면은 이 정권의 미래가 그리고 이 정권을 끌어나가는 최고 리더의 리더십이 어떤 것인지 지켜보는 것도 상당히 흥미진진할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 운동권을 비롯해가지고 우리가 오랫동안 그 뭐 386부터 시작해가지고 소위 그 이념, 그 다음에 정의감이라고 하는 굉장히 추상적이고 거대 담론을 가지고 지금까지 버텨왔습니다, 실제로. 그리고 그 민주화운동의 주역들이 역할이 가장 크긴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뭘 잃어버렸냐 그러면 전략과 전술을 잃어버렸어요.
그냥 정의롭고 옳은 일이면 다 된다라고 생각해서 밀어붙이는 그런, 또 결국은 훈련과 공부의 부족인데, 아마 그런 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전략과 전술 면에서 뛰어난 리더 하나를 우리가 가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굉장히 디테일에 강한 사람이에요. 저는 그 인문학을 공부하고 강의를 하면서 늘 리더들한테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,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지 산에 걸려서 넘어지는 법 없다. 그죠? 예. 작은 일 못하면 큰 일도 못합니다. 그 디테일이 바로 리더십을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이거든요. 그래서 깜짝 놀랐습니다. 디테일이 아주 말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이 그냥 설렁설렁설렁 얘기하는 것 같은데 아주 디테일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오늘 나왔나 어제 나왔나요? 그죠? 그 기자들 길들이는 거 보십시오. 카메라 4대 더 늘려가지고 기자들 질문하는 기자들 얼굴 비치겠다는 거 아닙니까? 그죠? 예. 아무 얘기할 필요가 없는 이야기죠. 왜 다른 나라들 다 그렇게 하거든요. 그리고 기자가 권력자한테 또는 뭐 정부에 있는 사람한테 질문할 때는 당당하게 자기 얼굴과 그다음에 자기의 그 궁금증 이런 부분들을 아주 날카롭게 질문해서 자기 스스로의 존재감을 드러내야지 뒤에 숨어가지고 궁시렁궁시렁 거리는 놈들 이게 되겠어요. 그죠? 야, 재밌다. 근데 그게 우리나라 여론이 한 시민이 올린 아이디어라는 거 아닙니까? 네. 대통령이 한 얘기가 아니고 시민이 올린 아이디어를 SNS에서 봤대요. 그래서 아, 이거 써먹을 만하다 해서 바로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. 예. 이런 게 디테일입니다. 그죠? <clears throat> 강태공이라는 사람이 은나라를 멸망을 시키고요. 자기 봉지인 제나라로 이제 부임을 해 갑니다. 하루는 여관방에서 이제 묵게 됐어요. 그런데 여관 주인이 큰일 나려는 사람이 느긋한 게 세월 줬어 <laughs> 라고 <laughs> 비꼬아요. 그랬더니 그 얘기를 듣고는 강태공이 깜짝 놀라가지고 그 밤중에 짐들을 챙겨가지고 자기 부임지로 얼른 떠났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명장 한신 밑에 있던 책사 괴통도 이런 얘기합니다. 하늘이 주는 것을 취하지 않으면 그 원망이 오히려 자기에게 돌아온다. 때가 왔는데 행동하지 않으면 도리어 재앙을 입는다. 지금 우리나라가 딱 이 타임입니다. 타이밍이 이렇습니다. 그죠? 때가 왔습니다. 행동으로 옮길 의지가 있고 또 그런 결단력을 갖추고 있는 리더인지 아닌지 이제 시험대에 지금 올라와 있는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개통이 이렇게 얘기합니다. 지혜로 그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결단하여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면 모든 일에 화근이 됩니다. 라고 하는 얘기를 했고요. 잘 아시는 소프트뱅크 회장인 손정의 씨는 이런 얘기합니다. 승패의 확률이 5할일 때 싸움을 거는 자는 어리석다. 승률이 1, 2할일 때라면 당연히 싸움을 걸지 않을 테니까 문제되지 않는다. 하지만 그와 반대로 9할의 승률이 7할의 승률보다 낫다고 생각하지도 않는다. 이것이 포인트다. 그 이유는 승률이 9할 될 때는 모든 것이 뒤처지기 때문이다. 즉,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고 확신하는 경우는 느슨해진다는 얘기죠. 사람이. 그래서 가장 긴장돼 있는 때가 손정의 씨는 7할의 승률로 본다는 얘기입니다. 이건 조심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또 과감하게 도전도 해야 되고 또 승리할 자신감 이런 부분들이 충만해 있을 때이기 때문에 7할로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몇 할로 잡으실지 모르겠지만 각자 나름대로 승률은 다를 수가 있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얼핏 생각할 때는 9할이 가장 좋을 것 같지만은 <laughs> 이 사업가가 그렇지 않다니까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<clears throat>